예전엔 저도 뇌경색 신호라고 하면 얼굴 마비나 말 어눌함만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간 뇌혈관 신호를 추적하면서 알게 된 건 얼굴보다 먼저 다리가 더 빠르고 은밀하게 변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리에 자꾸 힘이 빠져도 나이 탓, 피곤 탓으로 넘기십니다. 그런데 독일과 네덜란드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뇌경색을 겪은 분들의 절반 이상이 실제 뇌경색이 오기 전에 다리 이상을 먼저 경험했다고 보고됐습니다. 이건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빠른 경고 신호였던 겁니다. 저는 김현수입니다. 삼십 년간 뇌경색 전조 신호를 연구하며 수천 명의 사례를 지켜봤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본 건 바로 이 반전이었습니다. 얼굴이 아니라 다리가 먼저 말을 걸어온다는 사실이죠. 오늘은 다리가 보내는 뇌경색 경고 일곱 가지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뇌는 우리 몸 전체에 명령을 내리지만 특히 다리는 뇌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혈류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신호가 옵니다. 그래서 다리는 뇌 건강을 확인하는 가장 정직한 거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혹시 요즘 걸을 때 자꾸 다리가 말을 안 듣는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예전과 달리 걸음걸이가 이상하다는 말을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다리가 이상하다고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 육십팔 세 김순희 님이 계셨습니다. 몇 주 전부터 왼쪽 다리가 자꾸 저리고 힘이 빠졌지만 그냥 나이 탓으로 여기셨어요. 가족들도 운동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겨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뇌경색이 이미 진행된 상태였고 결국 왼쪽 반신마비가 남았습니다. 김순희님은 지금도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시지만 예전처럼 혼자 걷기가 어렵습니다. 가족들은 그때 조금만 더 빨리 병원에 갔더라면 하는 후회를 지금도 하고 계세요. 단 며칠만 빨리 알아챘더라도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왔을 텐데 말이죠. 반대로 육십구 세 박정호님은 달랐습니다. 아침마다 오른쪽 다리가 휘청거리길래 따님이 이상하다 싶어 함께 검진을 받으셨죠. 다행히 뇌혈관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막힌 걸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받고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박정호님은 지금도 매일 산책하시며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 두 분의 차이는 뭘까요? 바로 다리가 보내는 신호를 알아챘느냐 못 챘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다리는 뇌의 언어입니다. 무심히 지나치면 평생 후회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뒤에 나올 자가체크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다리가 보내는 일곱 가지 신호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신호는 한쪽 다리에만 갑자기 힘이 빠지는 증상입니다. 양쪽이 아니라 한쪽만 힘이 빠진다는 게 핵심인데요. 이건 단순한 근육 약화가 아닙니다. 독일의 여러 병원이 함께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 이런 증상이 뇌혈관 협착과 밀접하게 연관된 사례가 다수 확인됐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일 세 이영수님은 의자에서 일어나려다가 오른쪽 다리에만 힘이 풀려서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 결과 작은 뇌경색이 확인됐고 다행히 빠른 치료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습니다. 이영수님 말씀으로는 그냥 다리가 저린 줄 알았는데 저림이 아니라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었다고 하세요. 만약 이런 증상이 생기면 증상이 시작된 시간을 꼭 기록해 두시고 즉시 응급평가를 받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피로 때문이라며 하루 이틀 기다리면 회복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완전히 놓친다는 겁니다. 뇌경색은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혹시 한쪽 다리만 갑자기 힘이 빠진 적 있으신가요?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신호는 저름거림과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입니다. 당뇨로 인한 말초신경병증이나 허리디스크와는 다르게 뇌혈관 문제는 한쪽에 갑작스럽게 옵니다. 신경학회 보고에 따르면 일과성 뇌허혈 발작을 겪은 분들의 삼십 퍼센트가 일시적인 감각 이상을 먼저 겪었다고 합니다. 칠십이 세 최명자님은 발바닥이 마치 솜 위를 걷는 것처럼 무뎌졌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신발이 맞지 않는 줄 알았는데 맨발로 걸어도 감각이 이상했답니다.
결국 검사를 받아보니 뇌경색 진단을 받으셨죠. 최명자님은 발바닥 감각이 정말 이상했는데도 며칠을 그냥 견디셨다고 후회하셨어요. 저름거림이 한쪽에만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반드시 기록해 두시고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단순 허리 통증이나 디스크와 헷갈릴 수 있지만 갑작스럽게 한쪽에만 온다면 뇌혈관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맨발인데도 양말 신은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그게 바로 뇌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을 끄는 걸음입니다. 뇌에서 다리로 가는 신호 전달에 이상이 생기면 발목이 제대로 들리지 않아서 발끝이 바닥에 끌리게 됩니다. 독일에서 진행된 연구에서 신발 앞코가 한쪽만 유독 많이 닳은 경우 작은 뇌경색과 연관성이 있다는 게 확인됐어요. 칠십삼 세 조미영님은 본인은 잘 느끼지 못했는데 가족들이 발 끄는 소리를 듣고 이상을 알아차렸습니다. 실제로 신발을 확인해 보니 왼쪽 신발 앞코만 심하게 닳아 있었어요. 검사 결과 뇌혈관에 문제가 있었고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신발 밑창을 자주 확인해 보세요. 한쪽만 유독 많이 닳았다면 그건 뇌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본인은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으니 서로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가족 중에 발 끄는 걸음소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넘기지 마세요. 네 번째는 자꾸 걸려 넘어지는 증상입니다. 고유 감각이 떨어지면 작은 문턱에도 자꾸 걸리게 됩니다. 고령자 낙상 사고를 분석한 연구에서 뇌혈관 문제를 동반한 비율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어요. 칠십사 세 장상호님은 집안에서 반복적으로 넘어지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부주의한 줄 알았는데 계속 같은 쪽 다리로 넘어지는 거예요. 가족들이 이상하다 싶어 병원에 갔더니 소뇌 쪽에 작은 경색이 있었습니다. 장상호님은 지금은 치료를 받고 많이 좋아지셨지만 그때 더 빨리 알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고 하세요. 문턱이나 계단에서 반복적으로 넘어진다면 즉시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단순한 부주의와 반복적인 신호는 분명히 다릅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같은 패턴으로 넘어진다면 뇌 건강을 체크해 보셔야 해요. 특별한 이유 없이 자꾸 넘어지신 경험 있으신가요? 그건 뇌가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원치 않는 다리 떨림입니다. 본태성 떨림이나 파킨슨병과는 다르게 뇌혈관 문제로 인한 떨림은 다른 신경 증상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경학 교과서에서도 국소적인 뇌혈관 이상이 있을 때 한쪽 다리 떨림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되어 있어요. 칠십오 세 오상철님은 다리 떨림과 함께 발이 무뎌지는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엔 긴장해서 떨리는 줄 알았는데 가만히 앉아 있어도 계속 떨리는 거예요. 검진을 받아보니 뇌혈관 협착이 확인됐고 빠른 치료로 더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떨림 자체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렵지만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함께 온다면 즉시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단순한 긴장 떨림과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떨림은 다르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다리가 원치 않게 떨린 적 있으신가요? 그냥 긴장 탓으로만 넘기지 마세요. 여섯 번째는 휘청거리는 걸음입니다. 소뇌나 뇌간 쪽 혈류에 문제가 생기면 중심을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검사를 통해 전정기관 문제와 구별할 수 있어요. 칠십육 세 윤혜숙님은 아침마다 비틀거리셨습니다. 처음엔 어지럼증인 줄 알았는데 귀 문제는 아니었어요. 계속 증상이 반복돼서 검사를 받았더니 소뇌경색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윤혜숙님은 술도 안 마셨는데 마치 취한 것처럼 비틀거렸다고 하세요. 체위를 바꾸는 것과 관계없이 계속 비틀거린다면 즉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단순한 기립성 저혈압과는 다르게 자세와 상관없이 계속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술 안 마셨는데 비틀거린 경험 있으신가요? 그건 뇌가 보내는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일시적으로 증상이 나타났다가 금방 회복되는 경우입니다. 이걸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하는데요. 금방 회복됐다고 안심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사십팔 시간 내에 본격적인 뇌경색이 올 위험이 아주 높거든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과성 뇌허혈 발작을 겪은 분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삼 개월 내에 뇌경색으로 진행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칠십칠 세 정병길님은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이십 분 만에 정상으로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셨는데 이틀 뒤에 큰 뇌경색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정병길님은 그때 바로 병원에 갔더라면 하는 후회를 지금도 하고 계세요. 증상이 생겼을 때 시작 시간을 꼭 기록해 두시고 좋아졌더라도 즉시 응급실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좋아졌다고 안심하는 게 가장 치명적입니다. 뇌는 마지막 경고를 보낸 거거든요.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금방 회복된 적 있으신가요? 그건 뇌경색 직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곱 가지는 다리가 보내는 가장 분명한 조기 경보입니다. 이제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할지 구체적인 실천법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뇌경색을 예방하고 뇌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혈압 관리입니다. 혈압은 뇌혈관 건강의 가장 중요한 지표예요. 이상적인 혈압은 백이십에 팔십이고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최소한 백삼십에 팔십 이하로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재야 정확하다는 겁니다. 일어나자마자 재면 혈압이 불안정해서 정확한 수치가 안 나와요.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해 두세요. 혈압 수첩을 만들어서 아침 저녁으로 기록하시면 패턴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내리는 날이 있다면 그날 뭘 먹었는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도 함께 적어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아침 혈압 직접 재보셨나요? 혈압계 하나 집에 두시고 매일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두 번째는 혈당 관리입니다. 정상 공복 혈당은 백 미만이고 식후 두 시간 혈당은 백사십 미만이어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목표 수치를 정하셔야 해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그게 쌓이면 뇌혈관이 막히거든요. 매 끼니 후 두 시간 뒤에 혈당을 체크해 보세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올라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이 좋고 단 음식이나 빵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요즘 혈당 기록 꾸준히 하고 계신가요? 혈당 관리가 곧 뇌 건강 관리입니다. 세 번째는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올려야 혈관이 깨끗하게 살아납니다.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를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드시고 하루 한 줌 정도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는 혈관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대신 튀긴 음식이나 삼겹살 같은 기름진 고기는 자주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오늘 식탁에 어떤 기름이 올라왔나요? 좋은 기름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이 달라집니다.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빠르게 걷기예요. 하루 삼십 분씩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걸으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뛰거나 격한 운동을 할 필요 없어요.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걸으시면 딱 좋습니다. 숨이 너무 차서 말을 못할 정도면 너무 빠른 거고 너무 천천히 걸으면 운동 효과가 떨어져요. 땀이 살짝 날 정도로 걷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오늘 몇 분이나 걸으셨나요? 집 앞 공원 한 바퀴라도 매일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다섯 번째는 삼 분 자가 체크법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체크법이에요. 첫 번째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해보세요. 양쪽 다리에 힘이 고르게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눈을 감고 십 초 동안 서 있어 보세요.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발바닥 감각을 확인해 보세요. 맨발로 바닥을 딛고 서서 양쪽 발바닥 감각이 똑같은지 느껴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일직선으로 걸어보세요. 바닥에 선을 그어놓고 그 선을 따라 걸으면서 중심을 잘 잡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이상이 있으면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됐는지 시간을 기록해 두세요. 그리고 가족과 함께 매일 점검하면 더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바로 따라 해보실 수 있나요? 매일 아침 삼 분만 투자하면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리가 보내는 뇌경색 경고 일곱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한쪽 다리 힘 빠짐, 저름과 감각 둔화, 발을 끄는 걸음, 잦은 걸려 넘어짐, 원치 않는 다리 떨림, 휘청거리는 걸음, 그리고 일시적 증상 후 회복까지 총 일곱 가지였죠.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상식은 뇌경색 신호가 얼굴에서 먼저 나타난다는 믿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다리에서 오는 신호부터 주목하는 것입니다. 다리는 뇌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혈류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신호를 보내거든요. 만약 이 신호들을 무시하고 관리를 소홀히 하면 어떻게 될까요? 평생 반신마비로 고생하거나 언어장애가 남을 수 있습니다. 혼자 걷지 못하고 가족들에게 의지해야 하는 삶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만난 육십팔 세 김순희님처럼 단 며칠 늦게 발견했을 뿐인데 평생 재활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기에 알아차리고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육십구 세 박정호님처럼 뇌혈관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막혔어도 조기 발견으로 치료받고 지금도 건강하게 산책하며 지낼 수 있어요. 단 며칠의 차이가 평생을 완전히 바꿔놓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의자에 앉아보세요. 그리고 팔짱을 끼고 일어나 보세요. 양쪽 다리 힘이 균형 있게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한쪽이라도 힘이 약하거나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시간을 기록하고 검진을 받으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삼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혈압 재고, 의자에서 일어나 보고, 걸음걸이 확인하고 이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가족들과도 이 내용을 꼭 나눠주세요. 본인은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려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서로의 걸음걸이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이상한 점이 있으면 바로 말해주세요. 칠십삼 세 조미영님처럼 가족이 발 끄는 소리를 먼저 듣고 알아챌 수도 있고, 칠십사 세 장상호님처럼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걸 가족이 이상하게 여겨 검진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와도 깊게 연결된 혈관 건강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뇌경색과 치매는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 오고 작은 혈관들이 계속 막히면 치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하시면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십 년간 수천 명의 사례를 지켜보면서 제가 깨달은 건 결국 작은 습관의 차이가 운명을 바꾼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혈압을 재는 습관, 의자에서 일어날 때 다리 힘을 확인하는 습관, 가족의 걸음걸이를 관심 있게 보는 습관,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의자에서 일어나 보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실천입니다. 칠십일 세 이영수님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이상을 느끼고 바로 병원에 가서 조기 발견할 수 있었고, 칠십이 세 최명자님은 발바닥 감각 이상을 며칠 견디다 늦게 발견했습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건강한 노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칠십육 세 윤혜숙님은 아침마다 비틀거렸지만 그냥 넘겼다가 소뇌경색 진단을 받으셨고, 칠십칠 세 정병길님은 증상이 금방 좋아져서 안심했다가 이틀 뒤 큰 뇌경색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이런 일이 여러분께 일어나지 않도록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혹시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에서 경험해 보신 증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가족 중에 이런 신호를 보이는 분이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